어쨌든 해볼게요. 가방에 뭐가 들었나? 근데 진짜 아무것도 없다 지금. 진짜.
어, 이거 뭐야? 마약이야?
<laughs>
이거 신고요.
이거 마약인데 코로 빠는 거. Snorting이라고 하죠. 아, 이거 사실 그 뭐냐, 내가 옛날에 뭐 다이어트 한다고 지랄할 때 굶을 때 소금 찍어 먹는 거.
진심이야?
<laughs> 어 진짜. 근데 지금 생각하면 왜 그랬냐?
회색 양말.
<laughs> 잠시만. 이거 너무한 거 아니?
이거 패티시 있으신 분들은 얘한테 디엠 넣으면 보내줄 수도 있어요.
네, 맞아, 진짜요.
착불로.
이거 정신병 약껍데기. 진짜임, 진짜, 진짜. 진짜, 진짜임.
<laughs> 막.
근데, 근데 진짜임, 이거. 이거 부숴서 뭐냐. 어, 빨았는데 아무런 효과도 없어가지고. 실망함.
얘네 그거 잘못하면 죽는댔어, 코로 먹으면.
그걸 은근히 바랬을지도? 근데 어쨌든 나 학교에 가지고 다니면서 학교에 정신병 너무 많이 걸려가지고 진짜 존나 많이 먹었어. 이거 말고 약봉지 한 세 배는 더 있는데 내가 아, 우원재만큼 아니구나. 쏘리, 오바 죄송.
얘는 부르주아에서 그냥 퍼프 안 쓰고 이렇게, 이렇게 돌기 있는 이런 퍼프 써요. 부자여가지고.
어드벤처 타임, 모험의 시간, 머나먼 나라로 떠나자.
몇 시간
유괴발라 제이크, 용감한 영틴, 언제나 신난 영대모험. 그거 뭐야? 마데카솔 사이드 크림이지.
이만 원이나 충전하네.
미친. 이런.
난 간 작아서 오천 원씩 충전하.
니는 엄마 걸로 하니까요.
아니거든.
아니고든.
그리고 얘 알고 보니까 얘가 사실은 아무도 몰랐겠지만 유니콘이거든요. <laughs>
양말 이거 어디서 온 거냐?
지금 식어줘.
지금 치워달라고? 아니 냄새가 씨발지려. 아니 욕해서 미안. 욕 안 해야지.
<laughs> 맡아봐도 돼?
맡아 맡아.
트라우마 생기면 어떡해.
<laughs>
존나 향긋하니까 <laughs> 이거 착불로라도 사가세요.
근데 나 옛날에 번개장터로 누구한테 삼만 원 받고 보냈다 이거. <laughs> 아 다시 와주지.
그 사람 번호 저장 안 했냐고.
번호 그런 거 몰라.
그 좋은 손님이 어딘데 그렇게. 이건 뭐야?
응. 뭐 이거? 이거 마스크스.
<laughs> 이것도 번개장터 <laughs> 착불로 할 수 있어요.
이거는 구름.
여고생 필수템.
맞아. 구름빵 신나는. 이것도 탈모라 가지고 맥주용. 근데 존나 안 먹어가지고 유통기한 지났을.
그냥 담배를 피지 마세요. <laughs> 건강식품. 이건 뭐야?
그 부, 부산 친구가 해줬어.
신다가 뭐야? 아.
미친 점수. 경제수학 팔 점 사 점.